낚시 텐트 치고 멋들어지게 하고 계시는 분 한 분 계시네. 저희 가서 제가 오늘 대결 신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아유, 실례하겠습니다, 사장님.
아, 예.
아이고, 낚시하시는데 죄송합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아, 예.
낚시하시는 게 내공이 엄청나게 깊으신 것 같은데, 아, 지금 어떻게 좀 손맛은 좀 보셨습니까?
아이고, 아닙니다. 아, 아직은요.
아, 아직 못 보셨구나. 다름이 아니라 제가 유튜브를 하는데요. 유튜브 컨셉이 현지에 계시는 분들하고 좀 대결을 하는 그런 컨셉입니다.
아, 예.
그래가 혹시나 사장님한테 오늘 1박 낚시를 저하고 한번 대결을 응해 주실 수 있을런지.
아이고, 나는 이 카메라 울렁증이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아, 예.
아, 그래도 한번 어떻게 좀 안 되겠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어디요?
힘들겠어요.
야, 야. 나는 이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근데 지금 이곳에 계시는 현지분이 지금 카메라 울렁증에 부끄러워가지고 좀 촬영을 못 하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껌딱지를 한 봉 드리면서 다시 한번 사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들렸습니다.
아, 예.
예. 아, 그 대표성 하시는데 죄송한데, 제가 드릴 건 없고, 사장님, 요거 어떻게 한번 써보십시오.
아, 껌딱지. 아, 껌딱지 좋지요.
아십니까?
아, 예, 예.
아, 껌딱지 어떻게 아십니까? 이거 좀 어떻게 써보셨습니까?
아, 예. 예, 지금도 현재도 쓰고 있습니다.
아, 진짜로요?
아,
제가 뭐 홍보도 하고 있지만은 껌딱지 한번 써보시라고 하고, 그러면 어떻게 오늘 뭐 1박 대결 촬영을 조금 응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예. 아, 예, 예. 뭐, 껌딱지 이거 그냥 주는 겁니까?
아, 예, 그냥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 예. 한번 해보죠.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은, 내일 아침 9시까지 해가지고, 어떻게 사이즈로 하는 게, 사이즈로요.
예. 예. 사이즈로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사이즈로 내일 1박 낚시 해가지고, 아침 결과로 해가지고, 아침 식사 쏘기로 내기를 한번 해보시죠.
예. 예. 네. 예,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예. 야, 여러분 성공했습니다. 우리 또 옆에 계시는 우리 현지 사장님께서 대결을 응해 주셨습니다. 야, 껌딱지가 잘 먹히네요. <laughs> 일단은 사장님하고 1박 낚시 하면서 좋은 추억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밀양에서 밀양 수로의 숨은 고수 김 사장님과 한판 승부 시작하겠습니다.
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I'll keep fighting and I'll never let you go. Whoa. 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I'll keep fighting and I'll never let you go. Whoa.
지금 다 세팅해 놓고 촬영 준비 중이고요. 저도 빨리 조명을 빨리 끄고 시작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인사를 또 드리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으아. 와, 하면은 이제 한번. 야, 60대에서 60대에서 한 마리 나옵니다. 60대에서 글루텐에. 야, 이렇게 겨울 붕어를 만나면은 이렇게 기분이 좋습니다. 야, <laughs> 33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야, 힘쓰길래 한 허리급 될 줄 알았더만은 33이네요. 좋습니다. 새해 첫 붕어입니다. 새해 첫 붕어 33.
자, 우리 현지 사장님 한수하셨습니다. 지금 시간이, 야, 동트기 좀 있으면 동트겠네요. 지금 6시가 다 된 시간입니다. 야, 붕어 좋다. 야, 한 말씀 하시죠.
아이고야.
예, 한 말씀 하십시오. 편안하게 하십시오.
아이고, 재수로 한 마리 걸렸는 것 같네요.
<laughs> 미끼는 뭐로 나왔습니까?
아, 예.
미끼.
떡밥입니다.
아, 글루텐에.
예.
예. 야, 붕어 좋다. 사이즈 한번 재보시죠. 33.5 정도 나오네요. 축하합니다, 사장님. 와, 고기 좋네. 최고도 좋고. 아이고, 사장님. 아이고, 일박낚시 너무 감사하게 좋은 추억 만들었습니다.
아, 예.
예, 뭐 결과는 <laughs> 아쉽게 제가 졌습니다.
예.
아, 그래가지고 아침밥 소개했으니까 오늘 아침 맛있게 드시고, 다음에 제가 또 밀양에 오면은 또 한번 뵙고 낚시를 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어떻게 소감이 어때요? 오늘 해보니까
아이, 뭐, 밤에 막 좀 즐거웠습니다.
재밌었어요?
예, 예.
그래도 <laughs> 이기니까 좋지요?
예, 예.
<laughs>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들어가십시오. 예. 잠깐만. 와, 아, 좋습니다. 와. 지금 현재 시간이 6시 됐습니다. 이제 곧 동이 트는데, 야, 한 마리 더 나오네요. 와, 아, 좋아. 성질 났습니다. 야, 겨울붕어. 야, 한 30, 한 3, 4 정도 되겠네요. 아, 붕어 좋다. 야, 또 욕심 나네요, 이제. 야, 4자 한 마리만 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야, 아, 올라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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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그렇지, 그렇지. 좋아. 야, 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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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다. 야, 좋아. 나옵니다, 한 마리. 자, 한 마리 했어. 첫 방에 여러분들 사이즈 올려주세요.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첫 붕어 이벤트 사이즈 올려주세요. 사이즈 올려주세요. 자, 사이즈 23, 23입니다. <laughs> 야, 요놈이 찌를 몸통까지 올려주네요. 고기는 이쁘죠? 깨끗하게. 나는 좀 사이즈 되는 줄 알았어요. 피아노 줄 소리가 막 들리길래. 야, 자, 정답은 23. 첫 붕어 이벤트 정답자 있으신가 모르겠네요. 극공 형님 23 축하드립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극공 형님. 극공 형님한테는 에코레저 떡밥 3봉 드리겠습니다. 와, 아침에 차에서 쉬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야, 찌가 지금 몇 개가 지금 이렇게, 와, <laughs> 다 감겨 있습니다. 지금 고기는 물고 있으니까 제가 한번 어떤 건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이거 참, 내 앉아 있을 때는 그렇게 입질 안 하더만은, 일단은 5, 6대부터 끄집어 내 볼게요. 5, 6대는 저 난리 났네. 이 잔챙이가 이거, 야, 일어났네. 예? 야, 뭐 몇 시에 입질한지 모르겠어요. 사실 뭐 3시 넘은 시간에 입질 한번 들어왔어 가지고 뭐 옆에 우리 선배님이 뭐 난리 났다 해가지고 또 그것도 한번 그랬고, 아, 몸이 피곤해서 잤습니다. 계속 자고 지금 현재 시간이 8시 한 20분 됐어요. 됐는데 딱 한 월척급 되는 게 지금 한 대를 6대를 정도로 감아놨네요. 작년보다 더 좋은 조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바로 살려주겠습니다. 자, 가라.